쓰러져 있는데 아주 기상천외한 아크로바틱한 자세로 저렇게 일어납니다. 어휴, 몸도 180도로 회전하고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될공학 Error입니다. 현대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이제 아틀라스를 빠이빠이 한다고 선언한 지 하루 만에 더 뉴 아틀라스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아틀라스를 선보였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은 지난 10년 동안 이 아틀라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수많은 이 시행착오들을 보여주는 모습들을 영상화해서 보여준 것인데, 이 방식과는 아예 새로운 구조로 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소식 관련돼서 좀 알아보고, 테슬라의 옵티머스 같은 경우나 아니면 Figure 01 같은 로봇, 그런 것과 비교해서 과연 어떤 것들이 더 나아질 수 있는지, 혹은 어떤 것이 아직 부족한지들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아틀라스를 이제 종료한다, 이 프로젝트를 끝낸다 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바로 이렇게 더 뉴 아틀라스라는 이름으로 나온 거를 보고 상당히 기시감이 들었는데요. 지난주에 이 와퍼 사태, 40년 만에 와퍼 판매를 종료합니다 한 다음에 살짝 revision해서 나왔죠. 근데 이번에 보스턴 다이나믹스 같은 경우 더 뉴 아틀라스라는, 마치 아반떼 나온 다음에 더 뉴 아반떼라고 이름 붙이듯이 약간 현대식 네이밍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 기본 골자가 바뀌었습니다. 바로 유압식에서 일렉트릭, 전기식으로 바뀌었다는 거죠. 영상을 보시면은 저렇게 아틀라스, 그러니까 더 뉴 아틀라스입니다. 쓰러져 있는데 아주 기상천외한 아크로바틱한 자세로 저렇게 일어납니다. 손을 자세히 보시면은 굉장히 투박해요. 이 핑거가 이 세 개밖에 없어. 그런 다음에 얼굴도 이상하고, 어휴, 몸도 180도로 회전하고 저렇게 계속 회전을 하면서 하는데, 걸음걸이는 아직 약간 좀 꾸잉꾸잉 하면서 가니까 조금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핵심은 이 새로운 아틀라스, 더 뉴 아틀라스가 유압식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전기식으로 해서 새롭게 나왔다라고 하는 건데, 유압식이었기 때문에 이제 짱짱하게 이게 잘 들 수 있었던 장점이 있었죠. 무거운 것도 잘 들고 하는데 그만큼 배터리도 빨리 소모가 됐습니다. 그래서 덤블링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보였지만도 기본적으로 이런 유압식을 사용하다 보니까 뭐 전력 소모 배터리가 한 20분 정도가 최대가 될 수가 있고, 이제 무게가 이제 100kg 넘어가죠. 한 150kg 가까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, 배터리를 주로 전력으로 쓰긴 하지만도 액추에이터 자체가 유압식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 무게 대비 더 나은 출력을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설계를 했고, 지난 10년간 이렇게 발전이 되어 왔죠. 이게 유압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것이 유체, 그러니까 뭐 기름이나 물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유체를 가지고 이 펌프를 통해서 압력을 줬다가 이 펌핑된 상태로 다시 이렇게 압력을 풀어내는 과정에서 이제 힘을 받는 그러한 운동을 보시면 되는데, 요 안에 있는 것들이 이제 유압식 이제 유체죠. 그래서 이쪽으로 액체가 왔다 갔다 하면서 피스톤이 압력을 줬다가 다시 이제 스프링으로 풀려나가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똑같은 무게 대비 훨씬 더 높은 파워를 낼 수 있다라는 거죠. 근데 이 힘 자체가 원래 유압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힘의 양이 유체한테 이렇게 펌핑할 수 있는 이 유체 압력과 동시에 이 피스톤 크기에 의해서 결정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무거운 걸 하려고 하면은 이게 좀 더 커질 수밖에 없고, 이 액추에이터가 움직이는 속도 자체는 이 유체의 유량에 대해서 이게 얼마나 넣느냐 빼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상태로 이거를 또 제어할 수 있는 또 제어 밸브가 또 따로 있죠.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게 되겠습니다. 근데 이러한 이 유압식 조인트, 이 액추에이터가 28개나 들어가 있는데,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것들을 표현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정교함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거죠. 실제로 유압식 같은 경우에는 뭐 건설 장비라든가 산업기계 같은 데 많이 쓰입니다. 중장비 쪽으로. 그리고 이 좁은 분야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힘을 발생할 수 있는 거는 장점인데, 일반적인 전동 액추에이터보다 에너지 효율이 낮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뭐 또 기름이 샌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죠. 그리고 일단 시끄러워요. 이 되게 <laughs> 아틀라스가 굉장히 들어보면 굉장히 시끄럽거든요. 대신 전기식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를 통해서 이제 아주 단계 단계 미세한 단계 단계별로 정밀하게 이걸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정확한 위치를 제공한다거나 정밀한 이 움직임 같은 것들을 다 컨트롤할 수 있죠. 테슬라가 이걸 택한 이유가 있죠. 그래서 유압 액추에이터보다 에너지 효율적인 경향이 항상 강하고 조용히 그냥 전기만 뿌리면 되니까 조용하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대신 유압 액추에이터 비해서는 좀 더 비싸고 힘 출력이 좀 제한적인 거죠. 유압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. 그러면서 이 아틀라스를 떠나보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거의 10년 동안 다양한 현장의 기술 장벽들을 넘어왔지만 이제 유압식 아틀라스 로봇의 긴장을 풀고 휴식을 취할 시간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이게 아틀라스 빠이빠이 할 때 내어놓은 영상이었거든요. 그때도 이제 hydraulic이라고 딱 표현이 되어 있길래 유압식 아니면 전기식으로 하나 하는데 이제 바로 하루 만에 이렇게 결과를 내놓은 것이 되겠죠. 그리고 더 뉴 아틀라스, 새로운 아틀라스에는 지금 이 스팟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. 여기에 도입된 오빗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. Orbit, 궤도죠, 궤도. 그래서 이제 자기 위치 로케이션 맵이라던가 다양한 데이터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, 여기에 이제 딥러닝 강화학습이라던가 이제 컴퓨터 비전 같은 최신 AI를 도입을 했거든요. 요거를 이제 아틀라스에 넣는다. 기존에 아틀라스가 테슬라봇이나 피규어 같은 로봇과 비교해 봤을 때 좀 아쉬웠던 부분이라고 하면은 바로 AI 기술 관련된 부분인데, 이런 것들을 차츰 도입을 한다라는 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더군다나 이 더 뉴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긴 한데 피규어랑 테슬라 봇과는 좀 약간 차이가 있는 모습 보이시죠? 저렇게 일단 완전 다리가 360도로 돌아간다라거나 이거는 인간이 할 수 없는 부분까지 커버를 하겠다라는 점에서 좀 좋게 볼 부분이 있습니다. 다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 손 부분이 저렇게 이제 3개밖에 안 돼 있고 아직은 좀 정교화가 안 돼 있어요. 근데 애초에 정교화가 목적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액추에이터를 가지고 저렇게 몇 가지 종류만의 액추에이터로 AI로 최적화를 했잖아요. 그래서 움직임을 상당히 섬세하게 할 수 있고 무게도 73kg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가슴 부분에 2.3kWh 배터리 팩을 딱 달고 있어서 움직일 수 있고 모든 게 전기로 통하고 있고 저렇게 섬세하게 tactile한 이런 움직임까지 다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.
애초에 섬세하게 인간처럼 구동한다라는 걸 목표로 만들어진 로봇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, Agility Technology라고 또 다른 또 로봇 스타트업이 있습니다. 여기서는 Digit라는 지금 보시는 로봇을 만들었는데 상당히 좀 이렇게 심플하게 생겼죠. 그리고 팔 보세요. 팔 보면은 그립이 상당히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에이, 저거 뭐 테슬라 봇이나 피겨보다 못하네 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, 애초에 저런 선반 이동용으로만 딱 타겟으로 해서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로봇이 하는 역할이 상당히 제한적으로 걸어놓고 하고 있다라고 보면은, 모든 것들이 이렇게 테슬라 봇처럼 섬세하게 가는 형태로 개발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장르로서 뭔가 최적화해서 갈 수 있겠다. 그 말은 보스턴 다이나믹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쪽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앞으로 좀 살펴보면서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다양한 AI 로봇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등장을 하니까 현대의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이렇게 새로운 형태의 아틀라스로 접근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유압식의 한계를 느낀 것 같기도 하고, 전기식을 통해서 또 새로운 거를 발굴하고 AI 플랫폼으로 뭔가 좀 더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. 그리고 똑같은 걸 만들려면은 팔로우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좀 더 새로운 형태로 이렇게 뭔가 다른 부분, 차별화할 수 있는 부분을 가져와서 가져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렇게 간밤에 나온 현대의 보스턴 다이나믹스 소식을 가져와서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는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.